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송혜민입니다. 여러분들을 오랜만에 찾아뵙는데 저 뭔가 화사해지지 않았나요? 바로 화장품을 바꿨습니다. 그런데 그 화장품 제가 오늘 바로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굿모닝월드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비오텔라 엑스트라 리페어 앰플입니다. 이 앰플은 주름, 미백 개선, 이중 기능성 화장품인데요. 실크 추출물과 비건 콜라겐, 데카타이드, 선인장 씨앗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에 더 효과적인 화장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 제품이 바로 이 제품입니다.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옅은 푸른빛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. 크기도 크지 않고 적당해서 여성분들이라면 핸드백에 쏙 넣고 다니면서 필요할 때마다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에는 정말 특별한 원료가 세 가지가 첨가되어 있다고 하는데요. 첫 번째는 바로 모로칸 선인장 오일입니다. 선인장 추출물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. 추출물은 말 그대로 선인장을 압착해서 얻은 물질이고, 선인장 오일은 선인장에 열린 열매 안에 든 씨앗만을 골라 짜낸 오일입니다. 이 오일은 선인장 열매 8톤을 가공해야 1리터가량을 얻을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귀한 오일입니다. 이렇게 귀한 오일을 굿모닝월드는 사장님들 피부의 윤기와 영양을 위해서 과감하게 첨가를 했다고 합니다. 두 번째는 바로 테카타이드란 성분입니다. 테카타이드는 그동안 쉽게 접해보지는 못하셨을 텐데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. 요즘같이 매일 마스크를 쓰고 다니시다가 보면 피부가 좀 건조해지고 가렵고 그러실 텐데 그때 습관적으로 얼굴을 긁곤 하죠. 이때 우리 얼굴에는 미세한 스크래치가 발생하게 되는데요. 테카타이드가 피부 안티에이징과 피부 탄력, 피부 재생에 도움을 줘서 더 깨끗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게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비건 콜라겐을 함유했습니다. 비건은 요즘 많은 사람들이 추구하고 있는 채식주의를 말하는데요. 비건 콜라겐은 말 그대로 식물에서 추출한 콜라겐입니다. 제가 예전에 굿모닝 뷰티 어린 콜라겐을 설명할 때 말씀드렸듯이 콜라겐은 나이가 들수록 감소해서 꾸준히 섭취 또 보충을 해서 피부를 탄력 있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굿모닝월드 화장품이라고 하면 꼭 첨가가 되어야 하는 실크 추출물이 10만 ppm 함유되어 있습니다. 굿모닝월드 화장품은 이제 실크 추출물이 첨가되어 있지 않으면 출시를 안 하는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좋은 화장품 아무 때나 막 바르면 안 되겠죠. 그래서 제가 직접 사용을 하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저는 오늘 메이크업을 했기 때문에 손 등에다가 화장품을 발라보도록 할게요.
자, 이렇게 비오텔라 엑스트라 리페어 앰플은 토너를 바른 후에 적당량을 덜어서 손으로 부드럽게 펴 발라주시고요. 가볍게 두드려서 흡수시켜주면 됩니다. 보셨다시피 워터 타입이어서 어떤 피부 타입에도 아주 흡수가 잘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비오텔라 엑스트라 리페어 앰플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. 내 피부를 가꿔줄 정말 특별한 화장품이란 생각이 드시죠? 아나운서 송혜민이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추천드리니까 꼭 한번 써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아나운서 송혜민이었습니다.